네, 안녕하세요. easy 교과서 수학입니다. 오늘은 자연수 나누기 소수를 알아볼까요? 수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수업 중에 궁금하거나 어렵거나 이해가 안되는 부분이 있으면 easy수학 홈페이지에 게시글 남겨주시면 추가 설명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연극에서 입을 옷을 만들려고 옷감을 파는 가게에 갔습니다. 옷감 1.8m의 가격이 7,200원일 때, 자, 1.81m일 때 7,200원이죠. 자, 1m의 가격은 얼마인지 알아봅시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여기 1.8m 여기까지 나와 있죠? 1.8m가 7,200원이에요. 그러면 1m일 때 얼마인가 라는 우리가 식을 이제 보게 되는데, 자, 이 친구가 힌트를 주고 있어요. 먼저 간단한 자연수일 때 어떻게 구할지 생각해보고 식을 만들어 볼까요? 하고 있죠. 자, 그러면 7,200이고 1.8이에요. 그런데 이게 자연수가 아니라 소수죠. 자연수로 만들기 위해서 곱하기 10이 필요하고, 하나만 곱하기 10을 하면 안 되니까 둘 다 해야 된다고 했죠? 둘 다 곱하기 10을 해보죠. 18m일 때, 자, 72,000원이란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게 1m가 되려면 나누기 몇 해야 되죠? 18을 해야 되겠죠. 그럼 똑같이 나누기 얼마를 하면 되겠어요? 18 해보면 되겠죠? 72,000 나누기 18, 4 정도 되면 72 되겠죠? 0이니까 다 0 돼서 얼마가 됩니까? 1m에 4,000원이라는 가격을 구해낼 수가 있겠어요. 자, 자연수일 때 이렇게 구하게 되죠. 우선은 식을 써보면 7200 나누기 1.8. 자, 왜 이게 같게 됐어요? 양쪽에 곱하기 10, 곱하기 10 우리가 계속 나눗셈을 하면서 배우고 있죠. 나누어지는 수나 나누는 수나 똑같이 단위를 바꿔주면 이 몫은 우리가 나누려는 나눗셈 식의 몫과 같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관계를 이용해서 구해낸 거예요. 자, 이렇게 했을 때 4,000이 나왔죠. 그러니까 여기도 몫이 같으니까 1m에는 4,000원이 되겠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관계로 풀었고, 두 번째는 우리가 배웠던 분수의 나눗셈, 두 번째로 배웠었죠. 분수의 나눗셈을 해보는데, 자, 7,200원 자연수예요. 그런데 이걸 분수로 바꾸면 보통 어떻게 바꿉니까? 1분의 7,200으로 바꿀 수 있죠. 그런데 여기는 분모가 10입니다. 왜 10일까가 중요하죠? 왜 10이냐면 바로 1.8 때문에 그렇습니다. 1.8은 분수로 나타낼 때 10분의 18로 나타내야 되죠. 자, 자연수 1로 나타낼 수 없기 때문에 10분의 18로 나타내야 돼요. 그러면 분모를 똑같이 맞추어 주어야 우리가 나눗셈을 할 때 분자만 나눌 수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모를 똑같이 10으로 합니다. 그런데 1분의 7200이었기 때문에 분모가 10이 되면 분모에 10을 곱해줬으니까 분자에도 똑같이 몇을 곱해야 돼요? 10을 곱해야 되겠죠. 10분의 그래서 72,000이 되는 겁니다.
자, 아까 여기 10을 곱해줬던 것과 같은 원리가 되겠죠? 자, 분모가 똑같은 분수의 나눗셈이 됐기 때문에 분자만 72,000 나누기 18. 그래서 우리가 아까 구했던 몫 4,000과 똑같이 되었죠. 자, 그러면 넘어가기 전에 이거를 세로셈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죠. 7200 나누기 1.8. 자, 소수점을 없애줄 수 있는 곱하기 10. 여기도 곱하기 10이 돼야 되죠. 오른쪽으로 소수점을 한 칸 밀었어요. 자, 여기는 7200 뒤에 원래 소수점이 있었죠. 그러면 이걸 뒤로 한 칸 밀게 되면 여기가 비게 됩니다. 여기엔 뭘 채워야 될까요? 빈 곳은 0을 채우라고 계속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0을 채워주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식을 바꿔보면 어떻게 바뀌었냐? 72,000 나누기 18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72 이렇게 똑같이 몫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자, 5 나누기 1.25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봅시다. 자, 분수의 나눗셈으로 계산하죠. 기본적으로 이걸 분수로 바꾼다면 우리가 생각하는 건 1분의 5 나누기 자, 1.25니까 100분의 125가 되겠죠. 그런데 이렇게 나누면 분모가 서로 다르게 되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분수의 나눗셈 할 때는 분모를 똑같이 해줘야 분자가 나누기 쉽다 그랬어요. 그러면 분모를 여기 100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1분의 5가 잘못 썼네요. 100으로 분모가 바뀌기 위해 100 곱하기 100을 해야 되죠. 분자도 곱하기 100. 그러니까 500이 되어야 되겠죠. 500 나누기 100분의 125. 분모가 같으니까 분자끼리만 500 나누기 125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500 나누기 125 하면 대략 몇이 나올까요? 4, 5, 20, 4, 2, 8 더하기 2는 10, 4, 2는 4 더하기 1은 5. 네, 4가 나오네요. 그래서 몫이 4가 됩니다. 자, 세로로 계산하는 방법 알아봅시다. 우선 이거는 세로가 아니라 관계를 이용한 거죠. 5가 500이 됐어요. 자, 먼저 5가 500이 왜 됐는지 보기보다는 1.25가 125가 된 것을 보는 게 더 좋죠. 1.25가 자연수가 되기 위해선 곱하기 100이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나누는 수가 100으로 곱해졌기 때문에 나누어지는 수도 똑같이 100배를 해주어야 된다. 이렇게 가는 게 이해가 훨씬 쉽죠. 자, 500 나누기 125는 4라는 몫을 구했는데 이 몫은 여기 5 나누기 1.25와 몫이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왜냐? 나누어지는 수나 나누는 수나 똑같이 100씩 곱해졌기 때문에 단위만 바뀌었을 뿐 식은 똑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몫이 같다. 그래서 여긴 4와 같습니다. 지금 하는 말이 선생님 설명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잘 이해가 안 된다고 하는 친구들은 이지수학 홈페이지에서 소수의 나눗셈 첫 번째 수업, 두 번째 수업을 천천히 차례대로 수업을 들으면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알게 됩니다.
자, 세로셈을 할 때는 여기가 중요하다고 그랬죠. 나누는 수. 얘를 자연수로 만들어 줘야 돼요. 두 칸 가야 되니까 곱하기 100 해야 되겠죠. 그런데 나누는 수만 곱하기 100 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나누어지는 수도 똑같이 얘가 100이니까 100을 곱해야 된다고 했어요. 점이 두 칸 뒤로 가야 됩니다. 한 칸, 두 칸. 빈 곳은 무엇을 채워라? 0을 채워라. 두 개를 채워야 되겠죠. 그래서 식이 1.25, 5.00에서 500 나누기 125가 되는 겁니다. 이건 두 칸 간다는 것과 0을 채워준다는 의미를 보여주는 거죠. 자, 그래서 125, 500 나누기 125 하면 몫이 4가 나오는 거죠. 자, 계산해 봅시다. 17 나누기 3.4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 각각 다 풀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두 문제는 다 풀어보고 두 문제는 세로셈으로 풀어보겠습니다. 17 나누기 3.4인데, 자, 이거는 관계를 이용하면 얘가 뒤로 한 칸 가야 되겠죠, 점이. 그럼 얘도 곱하기 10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170 나누기 34라고 계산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몇이 나와요? 몫이 5가 나오죠. 그러니까 얘도 몫이 5라는 거 할 수 있어요. 분수의 나눗셈을 하면은 10분의 170 나누기 10분의 34, 분모 똑같으니까 분수의 나눗셈으로 170 나누기 34, 몫은 5가 되죠. 세로셈으로 구한다면 17 나누기 3.4, 소수점 한 칸, 여기서도 한 칸. 자, 없는 곳은 0을 채워주고 5, 170, 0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몫이 모두 5로 동일하겠습니다. 자, 관계를 이용해서 풀면 157 나누기 3.14인데, 자, 이게 소수점 두 칸이 뒤로 움직여야 되니까 곱하기 100을 해야 돼요. 그럼 여기 앞에도 나누어지는 수도 100을 해야 되겠죠. 15,700 나누기 314가 되겠죠. 자, 몫을 구한다면 50 나오겠네요. 자, 암산으로 빨리 했는데 여러분은 나눗셈을 직접 해보면 좋겠습니다. 분수의 나눗셈으로 한다면 이번에는 10분의 157이 아니 157이나 10분의 1570이 아니라 100분의 15,700이 되어야 돼요. 왜 그럴까요? 바로 이 3.13 때문에 그렇죠. 이 3.14를 분수로 바꿔주려면 100분의 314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앞에 자연수도 분모를 100으로 만들어줘야 되고, 100으로 만들어주다 보니까 분자에 100 곱해서 15,700 나누기 100분의 314가 되는 겁니다. 자, 분수의 나눗셈이니까 15,700 나누기 314, 분모가 같죠? 분자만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몫이 50 되겠죠. 자, 다음 세로셈입니다. 157 나누기 3.14. 자, 점이 두 칸 뒤로 가야 되니까 여기서도 한 칸, 두 칸 뒤로 갑니다. 비어있는 곳 0 채워주고요. 짧은 선은 더 길게 늘려줍니다. 314 나누기 15,700 나누기 314가 됐죠. 여기 5 하면 5, 4, 20, 5, 1은 5 더하기 1은 7, 5, 3, 15. 끝났죠. 그래서 몫은 50. 다 똑같습니다.
자, 세로셈 나와 있으니까 세로셈 방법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여기 좀 지우도록 할게요. 점이 한 칸 뒤로 가야 되니까 곱하기 10을 한 거죠. 마찬가지로 나누어지는 수도 점을 똑같이 한 칸 뒤로 가야 돼요. 근데 비게 되니까 0 채워주고요. 그러면 1520 나누기 38이 되겠죠. 좀 더 길게 할게요. 자, 38, 152 하면은 약 4 정도. 4, 8에 32, 4, 3, 12, 15 되죠. 자, 0이니까 0, 40이 되었네요. 자, 2.61 나누기 2.44. 2.44는 두 칸 뒤로 가야 되니까 61에서도 한 칸, 두 칸 뒤로 갑니다. 0 채워주고요. 여기 더 길게 6100 나누기 244죠. 두 번 정도 들어가겠네요. 488, 10 빼기 8은 2, 0, 10 빼기 8은 2, 5 빼기 4는 1, 122 됐고 0이 됐죠. 자, 5를 곱하면 5, 4, 20, 5, 4, 22, 5, 2, 12 됐네요. 그래서 몫은 25가 됐네요. 자, 자연수 나누기 소수도 똑같습니다. 앞에서 차례대로 수업을 들어왔다면 오늘 수업 내용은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친구들이 있다면 두 번 정도 영상을 더 보고 그래도 어렵다 하는 친구들은 이지수학 홈페이지에 게시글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 여기까지고요. 수고 많았습니다.